<coughs> 감기 걸렸어요. 감기 조심하세요, 다들. 아, 감기 걸려서 죽겠다. 아, 오늘 진짜 많고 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어. 오빠, こんばんは。はい、こんばんは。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 어디 가냐고? 집 가고 있지. 집, go home. I'm go home. 음, 감기, I'm cold. <coughs> 감기 걸렸어요. 집 가고 있어요, 집. 감기 조심. Thank you. 今、ホテルでチキン食べてるよ。 아, 치킨. 치킨 おいしい。たくさん食べてね。あ、僕はお腹いっぱい。うん。I love from the Philippines. 아, hello. 아, 나 목요일인가? 아, 목요일부터 춤 연습해야 돼. 아, 씨. 춤, 아, 씨, 춤 연습해야 돼. 극평거려. 못해요. 何食べた? 곱창? 知ってる?わかってるかな? 곱창. 이거 라이브 차단 안 돼? 댓글 신고한다, 최성민. 깝치면. 아씨. 최성민. 최성민. 깝치지 말라고, 최성민. <laughs> 춤? 춤 한 이 년 반? 日本からもたくさんの。あ、日本からもたくさんのあげる。うん。 곱창. 私も食べた。あ、今日今日食べたんですか？美味しかった。 멍멍이한디요. 아빠. 아, 나 광고 찍었는데, 씨에프. 광고. 하석진 선배님이랑 책상 광고 찍었는데. 나오면, 모니터 나오면은 인스타그램에 올려볼게요. 욕하시고. 아, 홍시야 나가라고. 홍시야 나가라고.
헛소리 할 거면 나가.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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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태야, 나가. 자랑 no no no거려. 그럼 너, 너 차를 나한테 주든가. 아, 아, 그죠. 내, 내 라이브, 내 라이브 창에서 나가라고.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갑자기. 아이스크림 살까? 네, 안녕하세요. 야, 살 좀 빠졌냐? 살짝? 빠졌어? 아, 살이 안 빠져. 봉쉐, 봉쉐, 건, get out. 근육돼지 거려. 근육돼지 아니야. 살 뺐어, 나. 아, 나 살 진짜 많이 뺐어. 감기 걸려가지고. 조용히 해. 오빠, 오빠 쪘어요. 실화냐? 오빠 쪘어요? 이방, 오태야, 오태야. 에바 터졌죠, 오태야. 행- 너가 더 재미없어. 말을, 말하는 거는, 야, 솔직히 말하는 거는, 솔직히 너랑 나랑, 아. 내가 스피드에서 제일 재미없는 멤버 골라줄게. 말하는 걸로. 솔직히 태하 종국이 투탑이고, 태하, 아씨. 아이원 차단. 야, 아, 안 돼, 안 돼. 성민이 학교 버프 있어. 성민이 학교 버프 있어가지고, 성민이랑 <laughs> 경쟁 붙으면은, 나 져. 안 돼. 오태하 광역어그로 끌고 있어. 야, 나 재밌지? 나 말하는 거 재밌지? 어딜 학교 버프를 쓰고 있어. 김세정 씨 사인도 안 받아주는 주제. 사인해달라고 한 두 번 말했는데, 아, 무시하더라고, 내 말을. 근데 내가 널 리스펙 해줘야 되냐? 사인도 안 받아주면서. 아, 차 위험했다, 방금. 저 차가 날 칠 뻔했어. Yo, come on, yeah.
성민이가 먹금한다. 병먹금. 성민아, 사인도 안 받아주, 사인도 안 받아주면서 왜 나한테 잔소리해? 솔직히, 야, 아이원보다는 내가, 야, 아이원보단 내가 말 더 잘하지 않냐? 인간적으로. 아이원은, 음, 글쎄요, 음, <clears throat> 에, 에, 어쩜 우린 복잡한 인연네. 아, 자이언티 성대모사 할라 했는데 안 되네. 오늘 되는 게 없는 날이네. 아, 너도 엉켜 있는 사람인가 봐. <laughs> 야, 우태야, 내가 너보다 자이언티 성대모사 잘해. 자주롭게 저 하늘을 따라봐도, 어, 사람이 나 보면서 웃으면서 지나갔어. 괜찮아, 난 쪽팔린 거 없어. 뭐 어쩔 거야? 그치? 아, 자주롭게 저 아들들 따라봐도 또 다시 마다요. <laughs> 우리 앞에 별 떠딘 내 땅이. 아니, 나 진지하게 하면 이거 잘해. 나 진지하게 하면 진짜 잘해, 이거. 내가 지금 대충 한 거야, 길이라서. 사람들이 나 보고 웃어. 다 쳐다보면서 봐봐. 웃잖아, 나 보고. 이상한 사람인 줄 알고. 근데 이상한 사람 맞아? 나 이상한 사람이야, 원래.
지금보다 세 배로 어려워.
아, 야, 모르는 사람 왜 이렇게 춥지? 어, 학생들, 고등학생들. 급식 냠냠 학생들. 음, 하, 술 먹고 싶다. 아.
콜라 먹지 말라 그랬는데. 아이스크림 뭐 가이마스카. 아이스크림 가와나이 데스. <laughs> 아, 또 술 사러. 아니야, 술 안 마실게. 알았어. 안녕하세요.
천칠백 원이요?
네. 어, 동훈아 안녕. 잘 지내? 동훈아, 너 그때 매기, 매기랑 우리 다 같이 논 날 너 안 왔더라? 나 너만 목 빠지게, 나랑 지우랑 너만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 안 와가지고 지우 울었어. 술 마시면 안 되니까. 나 근데 고민이 있어요, 여러분. 고민이 있어요. 내가 지금 뭐 준비하는 게 있는데 방송을 작가분들께서 내가 되게 재미가 없대요. 말도 잘 못하고. 어떻게 해야 되죠? 아, 내가 말을 재미없게 하긴 하는데 나는 뭐 어떤 매력으로 보여줘야 될까? 하, 나 이렇게 재미가 없지? 성종이? 갑니다. 그는 집입니다. 성종이 번역기 말투 짱이지. 외국분들이 이제 한국어로 번역기 쓰면 저런 말투. 그게 어순이 반대라서 그런 거지? 영어랑 이제 한국어랑 어순 반대라서 번역체 쓰면 저렇게 되는 거지? 나 몰랐어, 왜 저렇게 번역이 되는지. 수줍은 맛이 있어야 돼? 오케이, 수줍은 맛 메모. 그리고 재밌어? 아, 근데 나랑 안 친한 사람들은 내가 되게 재미없다고 생각하지. 그래서 여러분, <laughs> 이방 핵노잼이라 십 분 뒤에 성민이와 마리오카트 라이브 방송합니다. 야, 라, 마리오카트에도 안 들어와 사람들. 태야 싫어? 태야, 나 내일 너네 집에서 자도 돼? 오늘은 형이 감기 걸려가지고 너 감기 옮을까봐 안 간 거야, 일부러. 너 감기 옮으면은 일주일 동안 욕하잖아. 정우 형 때문에 감기 옮았다고. 오죽하면 샵 스텝, 모든 샵 스텝들이 태, 정우 씨, 태아, 태아 씨한테 감기 옮겼다면서요? 이렇게 말할 정도로 내가 감기 옮았다고 얘기하니까 너네 집 안 갔지, 오늘.
From Mexico, I love 정우. Thank you. お仕事お疲れ様。日本では休みだったよ。 이런 걸. 이거. 나 근데 사람 왜 이렇게 많아졌냐? 원래 오십 명도 안 모였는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저기 편의점, 저기 편의점 저기 앉아서 쉬, 쉬는 데 있거든. 저기 앉아서 콜라 마실라 그랬는데 사장님한테 걸려가지고. 이 방 버려요, 여러분들. 이 방, 이 방 버려요. 시식하니 싫어. 어머야. 부살코가 이유가 오이나 라이브인데 태아 중심. 이제 꺼야 돼. 집 다 왔어. 갈 거야 이제. 알았어요. 다음에 태아랑 성민이랑 게임하는 거 방송 한번 같이 해볼게요. 알았죠?